여러분, 혹시 용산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저는 전자상가, 컴퓨터, 게임 이런 단어들이 먼저 떠오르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용산 선인상가의 현재 모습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오늘은 추억의 장소, 용산 선인상가와 나진상가의 현재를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시간여행을 떠나볼까요? 먼저 용산 선인상가입니다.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초반 이곳은 정말 핫했었죠. 없는 것 빼고 다 있다는 그곳. 최신 컴퓨터 부품을 구하려는 사람들, 게임 씨디를 사려는 사람들로 북적였었는데요. 지금은 어떨까요? 예전만큼 활기찬 모습은 아니지만 여전히 많은 상인들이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예전의 명성을 이어가기 위해 새로운 시도를 하는 곳들도 눈에 띄는데요. 젊은 층의 발길을 붙잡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물론 아직도 컴퓨터 부품 가게는 건재하다는 사실. 혹시 최신 그래픽 카드를 찾고 있다면 선인상가에 한번 들러보는 것도 좋겠네요. 다음은 나진상가입니다. 나진상가는 재개발이 확정되어 철거 중입니다. 나진상가 십오 동, 십칠 동, 십팔 동이 사십 층 규모의 첨단 산업단지로 개발되고요. 나진상가 개발이 궤도에 오르면서 용산 나진상가 일대를 인공지능 에이아이과 정보통신기술 아이씨티 등이 어우러진 첨단 산업 클러스터로 탈바꿈시킨다는 계획도 탄력을 받을 전망이에요. 물론 용산 전자상가가 예전 같지 않다는 이야기도 많이 들립니다. 온라인 쇼핑의 발달, 스마트폰의 보급 등 여러 가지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겠죠. 하지만 용산은 여전히 우리에게 특별한 의미를 지닌 곳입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최첨단 기술을 경험하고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만들고 새로운 문화를 접할 수 있었죠. 자, 오늘 저와 함께 용산 선인상가와 나진상가의 현재를 둘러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옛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면서 한번 방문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혹시 용산 전자상가에 대한 특별한 기억이나 추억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